ASMR. 초코시럽.
아, 예뻐라. 예뻐, 예뻐. 토마토가 주황색이야. 어머. 귀요미. 이것도 태국용. 완전 주황색이야. 주먹만 해, 주먹만. 대박이지? 찾았다.
고난이도. 원래 망고가 노래야 되는데 이거 약간 허해. 어떡하지? 그래도 뭐 망고니까. 깨질 것 같아. 망고가 덜 익었어. 오, 그래도 느낌상 망고. 슝.
슝, 슝.
망고. 이쁘게 도자기 빚듯이. 오야. 포도, 체리. 얼리러 갑시다. 우와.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쏘영의 ASMR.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얼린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소스로는 요거트, 꿀, 초코 요렇게 준비했고요. 휘핑크림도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킹스베리 딸기. 제가 이걸 처음 보거든요. 되게 커요. 주먹만 해. 일단 딸기부터. 아, 시려. 아, 이시래 올 때를 대비해서 앞에 마카롱도 깔았습니다. 방울토마토. 와, 요거트. 딸기는 휘핑크림이지. 아, 오! 미쳤다. 맛있어. 오렌지. 요거는 껍질을 좀 까야 돼요. 와, 얼었는데도 껍질이 되게 잘 까져. 아이고, 손 시려. 초코 시럽. <laughs> Oh my god, oh my god.
어떤 맛이냐면 오렌지 케이크 먹을 때 먹는 그런 달달한 느낌과 새콤한 느낌이 합쳐졌어요. 그리고 잘 들어보세요. 끝까지. 과일마다 소리가 굉장히 다 달라요. 그리고 마트에서 제가 발견한 치즈볼. 손 시려울 때 너무 맛있어. 미쳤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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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건 치즈볼을 가장한 주황색 방울토마토. 주황색 마카롱. 와, 마카롱을 준비하길 잘했어. 이번엔 ASMR 굴러떨어지는 소리. 잘 안 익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그럴듯해요. 짠! 망고 껍데기 소리. 안 익었어! ASMR 너무 쉬워. 이걸 어떻게 먹어야 맛있게 먹을까? 나 눈물 났어. 너무 쉬워. 꿀을 준비했어요. 아, 꿀을 좀 바르면 덜 시겠죠? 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먹어야지? 되게 달았다가 쉬었다가 그래요.
노란 색깔 젤리. 껍질이 잘 안 까지네. 껍질. 아, 껍질. 껍질. 바나나 껍질이. 오, 손 시려. 바나나. 오, 미쳤다리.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초코가 안 끊겨. 이거 여름에 아이스크림 대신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귤, 요거트. 요거는 자주 먹었던 그 맛일 것 같아. 난 약간 구슬 소리를 생각했는데. 와, 생각났어. 청포도가 아니라 샤인머스켓인데 이거 얼린 게 훨씬 맛있다. 일단 키위 한번. 키위. 요거는 꿀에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꿀.
이것도 약간 신데 아까 망고보단 나아. 미국에서 직수입으로 배송한 타키스 아시죠? 과자 유명한 거. 이거 한번 처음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했어. 이게 무슨 맛이지? 되게 셔요. 시고 목소리 커졌어. 되게 짜고 되게 셔요. 체리! 요거트를 가져와서 요거트 봉동. 되게 달아. 이 요거트에다 찍어 먹으니까 뭐랄까? 약간 좀 고급스러운 맛? 적포도. 오, 야, 요, 와, 맛있어. 일단 빨주노초 파남보에서 보라색까지 다 먹어봤는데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계절은 무슨 계절인가요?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원래 한국은 지금 겨울이에요. 그런데 겨울에 아이스크림 먹어야 제일 맛있다는 말이 있죠? <laughs> 그래서 오늘 얼린 과일을 준비를 해봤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샤인머스켓이 제일 맛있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샤인머스켓 얼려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요거트, 요게 최고 맛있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쏘영의 ASMR 였습니다.